애플페이 서비스 개시가 이달 중으로 이루어질 가운데 과연 어디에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하게 될지 여부도 상당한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애플페이 사용처와 협력업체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애플페이 서비스 도입이 가까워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현대카드 관련 홍보물이 유출되면서 더욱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대카드는 이제 애플페이의 독점 계약 업체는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애플과 가장 먼저 계약이 체결되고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졌던 마지막 관문을 함께 넘으면서 지난달 한 설문조사에서는 10명 중 6명은 현대카드로 애플페이를 사용할 것이라는 설문 결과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실제로 서비스가 시작되면 현대카드의 발급률이 어떻게 변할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페이 도입에 가장 큰 베팅을 했던 현대카드가 선점 효과를 누리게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애플페이 도입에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한 현대카드 정태영 대표님은 앞서 현대카드 슈퍼콘서트를 통해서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졌던 해외 슈퍼스타들의 내한 초청 공연을 주도하면서 주목을 받았지만 이것이 카드 발급의 비약적 상승으로 이루어지지 못했기에 실리는 챙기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애플페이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현대카드의 정태영 대표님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리더십을 보이지 못했다면 애플페이는 통일 이후에도 안 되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애플페이 한국 도입을 위해서 어렵게 성사시킨 독점 계약도 바로 버렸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자기 희생을 통해서 더 큰 것을 얻는다라는 점으로 보여졌기 때문입니다. 현대카드가 갖게 된 것은 단순히 애플페이를 먼저 서비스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불가능에 대한 도전, 업계에서 못한 것을 이룩한 리더십, 자기 희생을 통한 상생, 그리고 무엇보다 MZ세대 최고의 신뢰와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카드 발급에 실리까지 챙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흥미진진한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는 타 카드사들 일부도 애플페이 물밑 작업에 들어가서 애플과 계약에 관한 절차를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국민카드의 경우에는 애플페이 관련 Q&A를 업데이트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에서는 애플페이에 현대카드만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와 다른 카드사들도 애플페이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점을 특별히 강조하고 새롭게 계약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기간을 고려하여 당분간은 국민카드는 사용이 안 된다라는 것과 함께 물밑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암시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몇몇 카드사들이 애플과 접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해당 소식이 업데이트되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페이가 시작되면 어디에서 사용이 가능할까요? 우선 사용이 가능한 것은 애플스토어, 가로수길, 잠실, 여의도, 명동과 애플 앱스토어 온오프라인 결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각 지점별로 최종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오픈하게 될 예정인 강남점과 홍대점에서도 물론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애플 공식 reseller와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페이 도입을 적극 앞장서는 기업 중에서 유통업계에서는 롯데가 있습니다. 앞서 제작했던 애플스토어 잠실점 관련 영상을 보셨으면 한 번에 이해하셨을 텐데요. 롯데는 계열사 모든 곳에서 애플페이 사용이 가능하도록 준비가 모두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롯데백화점, 롯데쇼핑, 롯데마트, 롯데슈퍼, 롯데하이마트, 오프라인과 롯데온의 온라인에서도 애플페이 결제가 애플페이 서비스 시작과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에 반해 대한민국 유통업계 맞수인 신세계백화점을 비롯한 계열사 이마트, 스타벅스는 애플페이 도입을 관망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삼성전자와 가족관계이기 때문에 쉽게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와 반대로 홈플러스는 애플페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홈플러스를 삼성 계열사 기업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설립 초기 삼성과 테스코가 조인트 벤처로 세운 기업이었는데 지금은 MBK 파트너스가 인수하고 있어 삼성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가장 먼저 도입이 예상되었던 코스트코와 현대백화점을 비롯한 다수의 기업들도 애플페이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메가커피, 아마스빈 커피, 엔젤리너스 커피, 크리스피크림 도넛, 롯데리아, 맥도날드, 버거킹, GS25, CU, 세븐일레븐을 비롯한 NFC 단말기가 탑재된 대부분의 편의점, 그리고 이케아와 얼마 전 해당 서비스가 유출되었던 배달의 민족 앱에서도 애플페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마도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시게 될 것은 바로 우정사업본부, 전국의 우체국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정사업본부는 이미 비자의 contactless payment의 공식 제휴사이기 때문에 해외 애플페이는 이미 결제가 가능한데요. 애플페이 서비스 시작과 함께 우체국 공식 사용 여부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직 교통카드로는 바로 서비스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선 티머니를 비롯해서 코레일과 부산교통공사가 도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코레일은 자회사의 선불교통카드 레일플러스의 간편 결제 서비스와 애플의 iOS 호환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입 검토는 이미 작년부터 있어 왔고 서비스 개시 후 상황을 보면서 도입 시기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EMV contactless 로고로 인해서 애플페이 도입을 기대했던 부산 지역에서는 최근 역사 게이트의 tagging 마크를 변경하였습니다. 교통공사는 혼란 방지를 위해서라고 하였는데요. 부산교통공사의 새로운 게이트는 이달 말까지 114개 역 1200개 설치가 예정되어 있는데 EMV 기능을 탑재하였지만 아직 활성화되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NFC 결제 방식이 도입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애플페이 서비스 개시와 함께 사용이 가능하지는 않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애플페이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애플페이 준비 현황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는데요. 추가 소식이 정리되는 대로 준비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